오랜만이네.
I have long this world and death. Are you to commit?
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
Very let my hand.
설명 좀 해줘. 해, 손잡았다.
사망.
뭐야? 얘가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. 내가 스토리를 스킵했나?
O Erdtree, you shall burn, burn for the sake of the new Lord.
급발진 뭔데? 아니, 이럴라고 기절시켰구만.
Thank you for guiding me here.
저랑 상의 없이 왜 이러시는 거예요?
The one who walks alongside flame shall one day meet the road of destined.
야야야, 빨리 일어나. 좆됐어 지금. 아니 여긴 또 어딘데? 아, 그냥 집에 가고 싶다. 응? 저 세상으로 온 것 같은데 역시 사람 사는 곳이 아니군. 훈수 뭔데? 좋았습니다. 맵 개판이네. 뭔가 나올 것 같은 분위기. 도망쳐. 축복 개나이스. 완마 개살벌하네.
어?
사람이 있긴 하네. 피하고 바로 뒤자. 엥. 왜 이렇게 쌤? 겁나 세네. 발목은 무적이다. 아닌가? 인성질 뭔데? 아오. 뭐 이리 힘드냐? 아니 한 명이 아니라고? 버프 바르면 할만할지도. 아, 피 흥건한 거 보니까 여기 어려운 곳 맞는 듯. 몬체님 나오세요. 아이, 아, 얘는 맨날 내가 뭐 할 때만 때리냐? 왜 이리 짧냐? 뚱뚱이 화났다. 아오. 근데 이건 못 피하기네.
야, 그만하라고. 신비변질 출혈무기는 신이다. 버프 좀 돌리고 시작할게요. 아, 좀 도와줘야겠네. 하도 어렵다고 해서 긴장했는데 레벨업이니까 할만할지도. Good. 뭐냐, 너무 뜬금없이 서 있는 거 아니야. 불 뿜는다. 안 닿네. 가까이 가볼까? 진짜 악랄하다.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거 아니냐? 사람 엿먹이려고. 얘 잡는 것보다 여기까지 오는 게 더 걸림. 도가니 발견! 용찬 배운 김에 써보자. 응? 뭔가 이상한데. 살살해. 아프다고. 야이씨. 역시 도가니 쉽지 않군. 것이다 임마. 응? 오케이. 또야. 다른 길은 없나?
그런 건 없어요.
아니, 바로 뒤에 용이 있는데. 뭔 새가 이렇게 많아? 어휴, 낙원 거지 같은 거 봐라. 적당히 해라. 얼굴 한번 보기 힘드네. 버프 바를 건데 좀만 기다려주세요. 진짜 기다려주네. 저기 있는 새 색깔이랑은 수준이 다르네요. 야, 빨리 퇴근해주시는 센스 단서까지. 이건 진짜 억까자. 딱 보니까 보스방이네. 지나갈게요. 개꿀 키키. 보스방 맞아. 아, 맞네. 얘가 보스였구나.
별거 없는데. 어그로 잘 끌렸다. 출혈일 미쳤고.
Oh, death, become my blade once more.
뭐야? 뭐임? 너무 변하는 거 아닌가요? 좀 살살해주세요. 특대검이었어. 특대검 댕댕이라니? 근데 되게 물몸이다. 피하고 피하면 근데 기술 개간지다. 낭만 있네. 후딱 버프 발라야지. 잠깐만, 너무 빨리 오는데. 잠깐 잠깐, 왜 이리 급해? 뭔 보스방에 낙사 구간이 있냐? 아, 맞다. 트리가드 때문에 자꾸 낙사하는 듯. 다시 go go. 무기로 마무리. 아, 왜 이리 안 죽어? 드디어 이제 보스방 편하게 갈 수 있음. 트리가드 식방해질 못하죠. 맘 편히 버프 바르고 들어갈 거야. 이 몸 등장. 본체님 소환해 주시고 크크.